칠 점 사 와트 배터리를 삼 점 칠 볼트로 나누면 이 암페어시가 나와요.
팔백칠이 나오고요. 천십, 천백, 아, 천육백. 와! 일체형 스폿 용접기를 또 하나 구매했어요. 빠르게 스폿 한번 쳐보겠습니다. 전선 길이는 좀 짧은 감이 좀 있네요. 출력은 제일 약한 상태입니다. 네, 아무런 느낌 없고요. 총 삼십 단계 중에서 오 단계를 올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십오 단계를 올릴게요. 아, 이거 되게 귀찮네. 지금 삼십 단계입니다. 네, 스폿이 이것도 안 되네요. 또 뽑기를 못한 건가? 현재 팔백사십이 암페어. 어, 네, 택도 없죠. 한 천오백, 천육백 정도가 돼야 스폿이 되기 시작하거든요. 네, 출력이 지금 팔백사십이 암페어가 나오고요. 댓글 보니까 어떤 분들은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뽑기 운이 좀 없나 봐요. 그리고 배터리도 두 개를 병렬로 한 것 같네요. 용량은 안 나와 있고 칠 점 사 와트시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배터리 용량 좀 알아보려고 그래. 칠 점 사 와트시 삼 점 칠 볼트.
칠 점 사 와트 배터리를 삼 점 칠 볼트로 나누면 이 암페어시가 나와요. 즉, 이 배터리의 용량은 이천 밀리암페어시입니다. 혹시 다른 계산이 필요하신가요?
근데 판매하는 곳에는 오천 밀리미터로 돼 있더라고요. 밑에 거랑 위에 거랑 똑같아 보이거든요. 배터리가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. 저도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천 명이 되면 열화상 카메라 산다고 그랬었잖아요. 열화상 카메라를 구매했습니다. 어디서 열이 나는지 좀 찾아볼게요.
지금 현재 라인에서 이십 도, 여기가 이제 제일 현재로는 뜨겁고요. 예상한 것처럼 단자 쪽이 열을 내고 있네요. 앞면을 한번 볼까요? 단지 이쪽 부분이 병목 형상이 좀 생기는 것 같거든요. 저 부분을 수정할 수 있으면은 수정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엄청 세게 잠가놨네요. 에프이티는 뒤에 두 개, 앞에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에프이티 용량이 이게 삼백 암페어짜리는 넘을 것 같은데요. 삼백 암페어, 오백 암페어급이면 이천, 삼백이면 천이백, 오백짜리는 되겠네요. 여기 신호선, 신호선 남겨놓고 이렇게 배터리에서 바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고, 여기 라인도 약간 보강해주고요. 이제 전류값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에프이티가 고장났다고 하면, 어, 용접봉을 갖다 대자마자 스파크가 튈 거예요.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네, 체크가 되는 거 보니까 정상입니다. 구백십팔이 나왔네요. 용접봉하고 케이블을 준비하면서 생각이 든 건데, 이게 배터리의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배터리가 두 개니까 이 둘 중에 어떤 게 안 좋은지 모르겠거든요. 그, 그것 좀 테스트 해볼게요. 칠백사십일이 나오네요. 사 점 일오칠 볼트, 사 점 일오칠, 뭐 비슷하게 나옵니다.
칠백삼십 대가 나왔거든요. 칠백이, 칠백이십오. 배터리가 두 개를 합치면 천사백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죠. 배터리 출력 문제라고 하면 뭐 사백 대나 오백 대가 나오면 이해가 되는데 지금 칠백 대가 나오니까 배터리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제가 사용하는 배터리 중에서 출력 좋은 배터리를 써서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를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저는 배터리를 대부분 삼 점 칠 볼트로 보관을 하거든요. 이것도 지금 삼 점 칠이구 볼트예요. 충전은 백 퍼센트가 됐고요. 테스트 해볼게요. 팔백칠이 나오고요. 팔백십이, 팔백칠. 그래서 여기에 배터리를 병렬로 붙여볼 생각입니다. 자, 그럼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충전을 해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 출력 한 번만 볼게요. 어떻게 변하는지. 과연 몇이 나올까요? 천이, 천십, 천 가까이 나오네요. 일단 스폿 한 번만 똑같이 쳐볼게요. 이십 단계로 놓겠습니다. 네, 처음으로 붙기는 했는데 그래도 약해요. 어, 지금 배터리 두 개를 달았을 때 천에서 멈추거든요. 다른 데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 같아요. 이제 남은 방법은 라인을 바꾸는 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쪽도 압착이네요. 납땜이 아니고. 골치 아프네. 굳이 믿음 안 가는 이걸 쓸 필요가 없잖아. 이 라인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 지금 달려있는 잭으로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. 그래서 별도의 잭을 써서 바꾸려고 하거든요. 이 제품은 에이에스 일오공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 이런 커넥터 중에서 가장 높은 전류값을 보내는 거거든요. 지금 이 형태를 유지하면서 이 잭을 바꿀 수 있는 건 이 에이에스 일오공이 유일할 것 같아서 이 잭으로 어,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.
이 부분을 지금 완전히 다 바꿔버렸잖아요. 뭐 여러 조각을 있던 거를 한 덩어리로 만들고 이제 큰 단자를 달았는데, 제가 단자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직댐을 하고 싶은데 제가 만들고 싶은 인두 스테이션이 있거든요. 그 스테이션에는 용접봉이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커넥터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. 과연 몇이 나올까요? 천백? 아, 천오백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이번 작업이 쉬울 줄 알았는데 좀 많이 어렵게 됐습니다. 에프이티를 걷어내고요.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다행입니다. 정상 작동 되네요. 지금 배터리는 사십칠 퍼센트가 있고요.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천오십삼. 아, 이건 안 되는 건가? 아, 미치겠네. 한 천오백 대로 빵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가네요. 어떻게 튜닝을 해도 천백 암페어 이상 올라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올리려면 결국 저항값을 더 낮춰야 되거든요. 근데 저항값을 낮출 수가 없잖아요. 스폿이기 때문에. 그러면은 전압을 올려야 되는데 전압도 올릴 수가 없더라고요. 칠 점 사 볼트로 만들면 되는데 칠 점 사 볼트로 만들면 몇 가지 문제가 좀 생겨요. 일단 이 충전 보드가 망가질 거고요.
재료를 다 모았습니다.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. 자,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신호 붙고요. 천육백! 와! 스폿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. 한 육 단계 정도로 스폿을 한번 쳐볼게요. 지금 이건 영 점 이 티예요. 열화 형태는 전혀 없고요. 아이고. 네, 아주 잘 붙었습니다. 삼십 단계 중에서 지금 육 단계인 거고요. 어, 잘만 하면은 영 점 삼 티도 스폿은 칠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이 스폿을 만들 때 목표는 영 점 이 티를 굉장히 잘 칠 수 있는 장비를 만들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거는 된 것 같고요. 어, 위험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작업을 빨리 진행을 하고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방치를 해두면 위험하겠죠. 다음 영상은 이 인두기를 테스트하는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없으면 만들면 돼 손정환이었습니다.